끝이 났다고 합니다. 경기 시작하고 제가 자막은 바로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카라리요배 LASL 시즌 십 십육 강 이제 개막하는 오늘 A조 두 번째 경기는 보라 선수와, 아휴, 제 손가락을 쓸데없는 데 쓰고 계시네요. 보라 선수와 남덕선 선수. 아니 보통 점프로들은 대회 나와서 이런 거 안 하지 않나요? 아니 둘이 심리전을 하고 있어. 도리도리로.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정말 어지럽네요.
어...
자, <laughs> LASL 두 번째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각선 방향이 됐고요.
네.
이번에는 일곱 시에 남덕선 선수고요.
네.
한 시에 보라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 남덕선 선수는 overlord를 정서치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테란이 한시.
옵티마이저 같은 경우 이렇게 대각선이 뜨면은 저그가 아홉 시로 삼 해처리를 먹을 수도 있거든요.
네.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그런 부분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저그도 괜찮은 맵입니다.
네. 일단은 앞에 경기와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다른 양상이 나올 위치에서 출발을 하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그 유저들 입장에서는 사실 오른쪽 자리 좀 더 뜨고 싶어 하는데 두 게임 다 왼쪽 자리 뜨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쵸? 네. 네.
일단은 이 친구가 overlord로 변태를 할지.
그 친구가 네, 바로 백 원이 되자마자.
자, 보라 선수는 지금 입구를 약간 좁히면서, 어, 게임을 하는 모습이고요.
네.
여기에 이제 마린 두 마리만 세워놓으면은 저글링이 못 들어오는 그런 심시티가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역시나 양 선수 거의 지금 아까 그 도리도리급으로 에이피엠 오백 대를 유지하면서 초반 어우 정말 날아다닌다, 날아다녀.
<laughs> 그렇죠. 에이, 에이피엠은 저보다 빠른 두 선수입니다.
네.
일단. 자, 일단 남덕선 선수가 십이 풀도 되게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네.
과연 십이 압을 할지 십이 풀을 할지. 십이 압이네요. 일단은.
쪽으로 드론.
자, 보라 선수는 barracks 이후에 십이 서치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십이 앞마당.
그러니까 럽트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마리 드론이 동시에 나가면서 뭐 바로 hatchery 그리고 서치를 해줬었는데, 남덕선 선수는 약간 추후에 나온 드론으로 정찰을 보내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 이후에 어, 남덕선 선수도 노스포 삼 해처리예요.
어, 이분들 오늘 컨셉을 지금 야무지게 좀 잡고 오셨거든요.
자, 일단은 서로 이제 자리 알았죠?
네. 자, 오버로드와 에스씨비가 네, 만났고요.
어, 그렇죠. 알았죠. 자, 바로 일곱 시로 아마 이제 출발을 할 것 같고.
네. 어?
어?
아니 근데 미네랄을 네.
이거는 약간 삼 해스를 할까 하다가 에스씨브이 온 타이밍을 보고 팔 barrack인가?
네.
그냥 spawning pool 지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지은 것 같거든요.
왜냐면 돈이 꽤 지금 뭐 이백 이상까지 좀 남는 모습도 있었고 드론도 좀 충분히 찍어주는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자, 드론을 더 째고 일단 spawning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십칠 command center 지어주고 삼 hatchery.
그러면서 삼 hatchery.
근데 이 hatchery 위치가 사실 여기서 탱크를 좀 때릴 수 있는 위치거든요.
네. 아.
음, 그것까지 아마 생각을 못할 것. 근데 보라 선수도 생각을 못할 것 같아요, 사실은.
아, 아, 뭐 사실 서로 생각을 못하면 크게 그렇죠.
네. 그렇죠.
크, 크, 크게 음, 뭐 영향은 없을 수 있습니다.
십사 가스. 자, 보라 선수도 선엠베 준비했을 것 같거든요.
네. 어, 보라 선수 입구 막아주면서 앞마당 쪽 command 올라가고 있고요. 남덕선 선수도 앞마당 자원 채취 시작.
링 두 마리, 네 마리까지.
네.
자, 아까 경기를 봤다면 그렇죠. 사링으로 빠르게 에스씨브이를 잡아주는 모습도 괜찮습니다. 근데 링 컨트롤이
저, 저기 채팅창에 승자전, 패자전 삼 위인가요? 저 뇌피셜 작두탄일님 자제해주세요. 최종전만 삼 판 이선입니다.
어?
<laughs> 네.
보라 선수 이거 팩토리예요?
자, 자, 올라, 자, 팩토리입니다.
그렇죠. 오. 이거는 barracks 더블 이후에 메카닉을 준비한 게 아닌가.
네. 어, 일단은 네.
왜냐면 이 맵 자체가 미친 저그를 많이 하기 때문에 미친 저그한테는 이제 메카닉이 괜찮거든요.
네. 그렇죠. 자,
자,
hatchery 운영을 선택한 일단 남덕선 선수였는데, 근데 또 lair가 올라가는데 일단 아직까지 챔버의 모습이 지금 보이지는 않고 있고, 자, 거기다가 에스씨비가 아, 그, 자, 자, 드론 일단 길 막았고, 네,
어? 어, 못 들어가나요? 오, 여기 드론. 자, 일단 팩토리 이후에 추가 팩토리가 없다면 설마 barracks 더블 이후에 뭐 원원원 준비한 건가요?
뭐 충분히 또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
아니 근데 테란 선수들은 왜 이, 이 미네랄을 왜 안 파죠? <laughs> 어허, 이게 좀 아쉽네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크거든요.
네,
이 미네랄 밑에 거를 파는 것이.
아, 저,
요런 게 조금은 아쉬운 모습인데 저그 선수들은 또 다 파요.
네, 뭔가 훈련이 잘 돼 있는 드론들이에요.
어, 이게 또 선생님들이 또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하신 분들밖에 없거든요, 저그 유저들은.
네, 네,
자, 이러면서 아, two armory build.
투아머리? 이 빌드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이게 이영호 선수가 최근에 그
네.
한 빌드거든요. Mechanic two armory build.
네.
근데 이렇게 barracks 더블 하고서 하진 않았어요.
그, 그럼 어떻게 했죠, 이영호 선수?
그냥 팩 더블 상태에서 했는데,
네.
어, 그리고 지금 보면은 사실 빌드 아다리 자체는 굉장히 완성도가 높진 않아요.
네.
근데 제가 보라 선수가 저그전에서 메카닉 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자, 지금 보시면은 armory는 두 개인데 armory 두 개 다 돌아가지 않고 있어요.
네.
그거 자체가 웃긴 겁니다, 사실.
아, 아, 완성은 됐지만 돌리지는 않고 있다.
<laughs> 음.
근데 약간 보라 선수의 일단 좀 시그니처 같기도 한데 이제서야 이제 armory가 돌아가긴 하는데 보라 선수가 진짜 저 armory 좀 안 돌리는 선수기는 해요.
그렇죠, 그렇죠.
레종체에서도 사실 많이 겪어보셨잖아요.
네, 많이 봤죠, 제가.
제발 up 좀 하라고 할 정도로.
어?
어 근데 어 저 지금 열두 시 그 옆쪽에 혹시 overlord들인가요?
네네네.
지금 본진 쪽에 일단 히드라 되네?
근데 방금 에스씨브이가 죽으면서 히드라를 받고 또 스캔을 완벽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히드라가 네. 봤을 거거든요? 히드라를? 거기다 스캔으로 지금 확인을 했는데 지금 저 부분이 혹시 만약에 본진 쪽에 들어가는 이제 드랍류가 된다면 overlord가 왜 저렇게 한시에 그게 아니면 사실 저렇게 모여있을 이유가 딱히 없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병력은 다시 빠집니다.
보라 선수가 지금 굉장히 잘해주는 건 메카닉인 걸 안 들키고 있는 모습인데, 어?
근데 이거 약간 이러면 나가서 보여주는
자, 어, 남덕 선수 지금 박스 터졌죠?
고개 돌렸어요.
예, 봤어요.
네, 바로 반응했죠? 자,
그러면 아, 메카닉이구나 하고 바로 이제 알 수가 있는 모습이고, 히드라가 발업이 됐네요?
네.
이거는 애초에 알고 있었다는 모습인가요?
저 이거 약간 좀 경기 자, 양상 자체가 뭔가 우리는 예상할 수 없는 그 어딘가로, 그 어딘가로 가고 있어요.
어, 어.
자,
어, 그래도 다행히 이제 두 개 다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이제 팩토리는 삼 팩. 근데 팩토리가 다 지금 약간 좀 불들이 조금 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아니 근데 저는 제일 의문스러운 게 분명히 히드라를 파악을 했는데 터렛은 왜 짓고 있는 건가요?
네. 그건 이따가 보라 선수한테 여쭤보는 걸로.
<laughs> 아, 이러면서 아홉 시 hatchery.
세상 이렇게 어려운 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이 아홉 시 hatchery도 제가 알기로는 한 칸 왼쪽에 지으면 더 완벽한데 이것도 살짝 아쉽고.
네. 네.
자, 일단 이거 히드라 나오는 거 봤어요?
자, 에스씨비, 아, 봤어요, 봤어요.
근데 에스씨브이만 보고 있죠? 아, 그쵸. 봤어요, 봤어요.
박스 터졌습니다.
자, 이거 벙커 없으면 끝날 수도 있어요.
탱크도 없는 상태라서, 오, 이거.
자, 이 한 타이밍 생각보다 굉장히 세거든요, 지금.
거기다가 지금 한 타이밍 이후에 계속해서 이게 위치가 좀 대각이라는 점이 있기는 하지만 또 남덕선 선수가 그래도 부대 지정해주면서 굉장히 병력 추가적으로 hatchery해서 넘버링해서 생산하는 걸 또 잘하는 선수라서 자, 후속도 충분히 좀 올라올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아, 됐네요.
네.
어, 이러면 진짜 강력하거든요?
자, 골리앗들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와, 남덕선 선수 이 과감함이 지금.
아, 근데
자, 들어와서 일단 벙커부터 이제 눈에 보이는 대로 일단 두드리고 입구 다시 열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처리해서 지금 히드라들이 계속해서 좀 올라오는 모습이기는 한데, 자, 골리앗들 에스십일와 함께 나왔는데 지금 siege up이 안 돼서인지 약간 뒤쪽에 있고, barracks를, barracks를!
자, 보라 선수는 탱크가 지금 빨리 같이 싸워줘야 되거든요. 탱크. 지금 타이밍에 barrack 터진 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와. 자, 자, 리페어 거의 지금 그 진짜 갓페어 수준으로 지금 달라붙어가지고, 근데 깨져요, 깨져요!
아, 근데 깨졌어요.
깨집니다. 자, 근데 안쪽에 탱크 시즈 모드 완성이 됐고, 일단 two 탱크까지 나오면 남덕선 선수도 여기서 더 약간 무리하기보다는 일단 병력 좀 갈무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탱크 시즈 모드. 자, 이 탱크도 그렇죠. 빼주는 게.
자,
야, overlord까지 뛰어오고 있고요.
네.
자, 이러면 사 hatchery까지 늘려주고 있고, 아홉 시에도 이제 드론 붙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좀 아홉 시 쪽에도 어쨌든 hatchery 완성이 됐죠. 자,
자, two armory build인데 이제 armory를 아, 포석지 올리고 있네요.
중요한 게 그쵸? 그 이후에 지금 테크가 아직 딱 타이밍이 맞게 완성된 게 아니라서.
그래도 어?
자, 이거 지금 보라 선수는 약간 지금 긴장의 끈을 좀 놓으면 안 될 만한 지금 상황이거든요.
사실 방금 토스전을 하듯이 건물을 다 깨고 왔으면 오히려 끝났을 것 같거든요.
네. 처음부터 그냥 입구 건물을 다 깨고 한꺼번에 달려들었다면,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좁은 곳으로 벙커를 부시려고 들어간 것 때문에 막혔어요, 사실은.
네. 일단은 다시 한번 지금 병, 오, 근데 역뮤탈 남덕선 선수?
오, 이러면서 뮤탈리스크. 근데 이거는 뮤탈을 좀 더 모은 다음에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네.
왜냐면 보라 선수가 애초에 터렛을 조금 지어놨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저 뮤탈은 그냥 저 탱크 끊어먹기용으로만 지금 좀 쓰려고 생산을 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 써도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탱크만 없으면 히드라가 충분히 압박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아홉 시에
자,
자, 스캔 세 번을 쓰면서 어, 뮤탈 나오는 거 봤죠?
어, 이거 뮤탈 나온 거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처를 어떻게 할 건지.
자,
지금 히드라가 이렇게 많은 거를 생각을 못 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 이거 탱크가 한번 슬쩍 고개 내밀어 보다가 자칫 잘못하면, 오, 이거 그냥, 오, 다 같이 들어가는 판단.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일단은 히드라는 골리앗 상대해주고 뮤탈은 들어가서 탱크를 끊어주기 위함인데, 아, 이거 약간 병력 규모가 조금은 소소해 보이거든요, 남덕선 선수.
그렇죠.
후타가 좀 확실하게 좀 달라붙어주면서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약간은 조금 무리한 공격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지금 공방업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남덕선 선수 생각보다 지금 너무 센데?
그렇죠. 유닛이
골리앗도 탱크도 뭐야, 왜 잘 안 죽고? 너무 센데?
안 죽고 세.
이런 느낌이겠죠?
어, 그렇죠.
이러면서 혹시 보라 선수 지금 이업도 돌아가고 있나요? 어, 도, 돌리고 있습니다.
아, 돌고 있어요.
자, 이거 지금 일단 뮤탈은 방일업이 돼 있는 걸 봤는데 혹시 히드라는 지금 챔버가, 자, two chamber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되고 있죠?
두 챔버.
지금 히드라도
아까 노업이었거든요.
아직까지 노업. 이렇게 되면 사실 업그레이드 차이가 꽤 지금 뭐 두 단계 이상씩 이제 차이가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
그렇죠. 네 단계가 벌어지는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어, 이러면서 앞마당 입구 좁히는 판단 너무 좋고요, 보라 선수.
네.
자, 이러면서 남덕선 선수도 추가 멀티 해주는 판단. 둘 다 너무 좋은 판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가스 지금 뭐 본진 저 구석가스까지 하면 사실 뭐 마른 오가스까지도 네.
그렇죠.
안 펌핑이 좀 되는 상황이겠죠.
이후에 이제 남덕선 선수가 뮤탈 히드라를 고집할 것인지 아니면 퀸을 섞어주실 건지 이걸 선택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네. 네. 오, 저 뮤탈리스크 들어서 야, 내가 바로 덕탈리스크다 하고 지금 한번 들어가서 자, 방일업 뮤탈.
이야. 자, 깨달음을 얻은 뮤탈리스크.
오, 자리 잘 잡고 일단 탱크를 끊어주고 살아나가.
오, 야, 이러고서
자, 일단 아홉 기. 아홉 기의 뮤탈.
자, 이 친구들은 이제 피가 차면 다시 쓰면 되거든요, 사실.
아, 고. 그렇죠, 그렇죠. 괜히 무리해서 지금 사용할 게 아니라, 오, 이렇게 되면, 어, 얘는 뮤탈 상대할 게 아니라, 그쵸?
어? 어? 자?
히드라로 좀 상대를 해주면 되는 부분이고.
자, 보라 선수가 스캔을 굉장히 잘 활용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자, 음.
근데 이 미네랄 <laughs>
뭔가 영원히 안 팔 좀 기세긴 해요.
예.
그래서 히드라 병력들이 지금 계속 좀 더 뮤탈과 함께 일단 좀 쌓여가고 있는 느낌이고.
자, 오버로드가 속업이 돼 있기 때문에 드랍업도 해서 한번 시도해 볼 수도 있고요.
네. 이거 추가적인 테크가 지금쯤은 이제 좀 준비가 되나요?
어, 아, 퀸즈.
자, 퀸즈 네스트. 근데 사실 조금 타이밍이, 예, 좀 늦는 감도 있어 보이는데
애매해요. 근데 지금 남덕 선수가 굉장히 잘해준 게 탱크가 세 대밖에 없어요.
탱크를 좀 뮤탈 컨트롤을 통해서 좀 한 타이밍을 잘 끊어줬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근데 지금 공방 이어?
와, 이거
어, 리스라도 공방업은 됐는데 테란의 업그레이드가 좀 좋죠.
진짜 업그레이드 때문에, 아, 이거 자, 잠깐 히드라 이렇게 따로따로 들어가면, 그쵸?
어, 남덕 이거 뮤탈리스크가 같이 와줘야 돼요.
탱크 그 사이에 지금 오 탱크까지 쌓이고 있고, 자, 뮤탈로 탱크를 좀 공격을 먼저 해줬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따로따로 싸웠네.
아, 그렇죠. 너무 따로 싸웠죠, 이거는.
네. 자, 이거
자, 남덕선 선수가 지금 가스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럴 때는 뮤탈을 한 번 더 찍어서 아예 올뮤탈로 잡아먹는 생각도 해보면 좋거든요.
네. 네.
왜냐면 지금 보라 선수는 오 팩토리밖에 없고 베스를 뽑을 생각이
네. 있, 있는
있긴 하지만 아마 이레디업은 안 돼 있을 거거든요.
네.
자, 남덕선 선수는 확실하게 이것만 막으면 게임 괜찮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 한 방이 사실 막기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한 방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공방 이업이기 때문에 진짜 엄청 세요.
어, 히드라 이렇게 갉아먹히면 진짜 이거 점점 약간 뒤가 없어질 수 있거든요.
자, 그렇죠. 에, 뮤타를 한 번 더 찍었거든요.
네.
이거는 골리앗이 한, 어, 들어!
어, 잠시만요! 드론! 아이! 와!
오, 방했어요.
우와!
방했어요.
와, 나!
자, 보라선수 이렇게 골리앗 흘리면 안 되고요.
자! 히드라 뮤탈 한꺼번에 한번 달려들어 보는데, 어, 일단 뮤탈은 방 이업이기는 합니다만 이레디업도 돼 있어요.
오, 이레디업도 돼 있네요. 와.
아, 이거 김태영 해설이 보라 선수를 약간, 아이, 너무 쉽게 보셨네.
이야. 그러게요. 어, 아니, 보라 선수 메카닉 연습시켜도 되겠는데요?
갑자기요? 이거 혹시 약간 자기 뭐 레종챌 감독, 테란 감독 당선됐다고 생각하시는 지금 큰 그림인가요?
<laughs> 아.
아, 이거 입구 쪽 아예 지금 조여졌고, 혹시 추가적인 업그레이드도 돌아가고 있나요? 보라 선수? 지금 이 업도 굉장히 센데, 와, 업글 진짜 안 잊고 찍어주고 있습니다.
야, 삼삼오까지. 아. 그 아래미네, 아래가스가 이제 천밖에 안 되는데 정말 열심히 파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command center까지.
네, 지금 다섯 마리죠? 네. 자, 아, 이거 앞마당 쪽에 이렇게 포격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이미 그 여기는 지금 나오는 라인 자체가 좀 좁아서.
그렇죠. 여기 잡히는 순간 저그 입장에서 굉장히 힘든 전투를 벌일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레디 한 번 더.
메딕 계속 써주면서, 아, 결국 남덕선 선수가 지지를 선언하면서 승자전은 태태전, 패자전은 저저전.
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자, 이렇게.